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스팀과 에픽게임즈에서 출시 예정인 신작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 시월은 진짜 플스도 스위치도 마찬가지지만 피씨에서도 역시나 대작 게임뿐만 아니라 상당히 재미나게 생긴 훌륭한 꿀게임들이 많이 출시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시월은 확실히 지갑 방어가 쉽지 않을 듯 하네요. 제가 라이브로 먼저 해볼 수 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출시 당일 바로 먼저 구매해서 끼릿 해볼 테니까 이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신나고 즐겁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방씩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이천이십이 년 시월 첫 번째 신작 게임은 바로 아스테리고스 커스 오브 더 스타즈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게임으로 처음 딱 느껴지는 분위기가 임모탈 피닉스 라이징이 떠오르네요. 여러분은 아름다운 도시 아페스를 탐험해 나가며 신화 속 보스들을 물리치고 도시에 내린 저주의 진실을 파헤쳐 나가시게 됩니다. 그래픽도 꽤 마음에 들고 전투 방식도 다양한 마법들을 사용하는 게 꽤 재밌을 것 같아서 아주 기대가 되는 게임이네요. 아스테리고스 커스 오브 더 스타즈는 시월 십일일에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호 마피아 게임 어몽어스가 생각나는 게임이네요. 바로 에빌입니다. 여러분은 함께 플레이하는 친구를 속이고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며 게임 속 배경인 어느 한 마을을 끊임없이 돌아다니게 되는데요. 이 마을에는 끊임없이 주민들이 죽어나가고 매일 밤 여러분들은 가장 의심스러운 사람 한 명을 지목하며 범인을 찾아나가시면 됩니다. 사실 어몽어스를 쓰리디화 시켜놓은 느낌이라서 이거 친구들이랑 하면 진짜 엄청 깔깔거리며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에빌은 시월 십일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노모어 히어로즈 쓰리입니다. 스위치로 먼저 출시되었던 게임을 이번에 플스, 피씨 등 다양한 플랫폼으로 이식해서 출시하는 우리의 기가 막힌 살인 청부업자 트래비스 터치다운의 모험기를 따르고 있는 타이틀인데요. 여러분은 이 미치광이 트래비스의 빔 카타나를 쥐고 화려한 슬래시 액션을 뽐내거나 레슬링 기술로 상대를 짓무너뜨리며 우주 랭킹 최강의 정점으로 올라서시면 됩니다. 사실 스위치로도 꽤 재미나다는 평가를 받은 타이틀이니만큼 이번 피씨판도 한번 기대해보자고요. 노모어 히어로즈 쓰리는 시월 십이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레고 브릭테일스입니다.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환장할 것 같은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아주 아름답게 구성해놓은 레고의 스테이지들을 탐험하며 직관적인 브릭 쌓기 메커니즘을 활용하며 다양한 스테이지의 퍼즐들을 해결하고 그 섬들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면 되네요. 아주 깊은 정글부터 혼잡한 도시, 심지어는 우뚝 솟은 중세의 성까지 매우 아름답게 구성되어진 맵들이 게임을 아주 즐겁게 만들어줄 느낌입니다. 레고 브릭테일스는 시월 십이일 스팀과 에픽게임즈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은 호 턴제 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상당한 기대를 받고 있는 국산 게임인데요. 바로 로스트 아이돌로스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턴제 기반의 에스알피지 타이틀로 아르테미시아라는 대륙에서 펼쳐지는 판타지 스토리를 기반으로 전략적인 전투를 펼쳐나가시게 되네요. 총 스무 명 이상의 아군 캐릭터와 열 개의 직업이 존재하며 여러분은 자신만의 최강의 부대를 만들어 승리를 거머쥐시면 됩니다. 트레일러에서 보여주는 느낌이 딱 파이어 엠블렘의 향기가 풀풀 나는 게 아주 재밌을 것 같네요. 로스트 아이돌로스는 시월 십삼일 스팀에서 발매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드래곤볼 더 브레이커즈입니다. 드래곤볼 아이피를 활용하고 있는 일 대 사 비대칭 피브이피 게임으로 딱 생각나는 게임이 하나가 있죠. 바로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입니다. 사실 데바데만큼 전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드래곤볼 팬분들이라면 한 번쯤 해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아, 참고로 데바데로 예를 들자면 생존자 측은 일반 시민이 되고 살인자 측은 드래곤볼의 나쁜 놈들이 레스큐를 해버립니다. 시민이 되어 프리저의 공격으로부터 도망을 다니거나 직접 프리저가 되어 시민들을 다 죽여버린다거나. 호호, 설정 꽤 훌륭합니다. 드래곤볼 더 브레이커즈는 시월 십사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액션 알피지 타이틀로 뭔가 소울류의 느낌을 물씬 풍겨버리는 신작이네요. 바로 The Last Oricru입니다. 다양한 멀티 엔딩이 존재하고 있는 게임으로 여러분들은 게임의 스토리를 따라가며 다양한 선택을 해나가게 되고 그 결정에 따라 다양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네요. 저는 소울류 게임의 스토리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인데 어, 요런 멀티 엔딩 방식이라면 신경을 조금은 써야겠죠? 멀티 엔딩 플러스 서양식 알피지 플러스 소울라이크류라 오, 기대가 됩니다. The Last Oricru는 시월 십사일 스팀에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피지에이 투어 투케이 이십삼입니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지에이 시리즈 많이들 좋아하실 텐데요. 특히나 이번 작품에서는 타이거 우즈를 비롯해서 다양한 남녀 프로 선수들 그리고 새로운 라이센스 코스, 거기다가 조금 더 다이나믹해진 컨트롤러까지 찾아오게 됩니다. 근데 뭐 제가 골프는 거의 문외한이라 잘은 모르겠지만 역시 이런 스포츠 게임들은 나만의 골프 스타를 만들어 나가는 마이 커리어 모드가 가장 꿀잼이지 않을까 싶네요. 피지에이 투어 투케이 이십삼은 시월 십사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입니다. 몬헌 라이즈나 옥토패스 트래블러처럼 일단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되고 이번에 피씨로 이식해서 출시되는 에스알피지 타이틀인데요. 장대한 대서사시로 그려낸 아름다운 이야기, 주변 지형지물, 그리고 고저차를 이용하는 전략적인 턴제 시스템 등 아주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혹시 이 게임 피씨로 출시되길 기다리셨던 분들이라면 달려가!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는 시월 십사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저뿐만 아니라 일 편인 이노센스를 재밌게 즐겼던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죠. 바로 플래그테일 레퀴엠입니다. 전편과 마찬가지로 잠입 액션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될 듯한데요. 그럼에도 전작과 비교했을 때 좀 더 다양해진 도구와 무기를 사용하여 잠입할 수도 아니면 맞서 싸울 수도 있어서 더욱 큰 기대가 뜹니다. 더군다나 말 오질나게 듣지 않던 휴고가 꽤나 어른스러워진 모습이라 이 녀석이 얼마나 남자가 되었을지 궁금하네요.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시월 십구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Now, I know you're still a Ghostbuster trainee, but there's much more here than meets the eye.
다음은 고스트버스터즈 스피릿 언리시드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드래곤볼 더 브레이커즈와 비슷한 느낌의 게임으로 일 대 사 방식의 비선형 멀티플레이 게임인데요.
Take a look at this. You have the chance to see firsthand what exists on the other side.
이 게임 속에서는 살인자가 고스트가 되어 플레이하고 생존자는 네 명의 고스트 버스터즈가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됩니다.
Captain Ghost is only the half of it.
오, 저는 데바데가 제 스타일에 잘 안 맞아서 오래 못했었는데 확실히 요런류의 게임이 재미가 있긴 한가 보네요.
So you want to play as a ghost?
고스트버스터즈 스피릿 언리시드는 시월 십구일 에픽게임즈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화려하고 다 폭파시켜버리는 투디 방식의 run and gun platformer 게임이네요. 바로 워해머 포티 사우전드 슈타스 블러드 앤 티프입니다. 여러분은 오크 침공의 선봉장이 되어 게임의 배경인 하이브 시티로 잠입해 앞을 가로막는 적들을 싹 다 조져버리시고 워보스를 물리쳐 아주 소중한 머리카락을 되찾아오시면 되는데요. 확실히 꽤 어려울 듯하지만 굉장히 신날 듯한 게임입니다. 워해머 포티 사우전드 슈타스 블러드 앤 티프는 시월 이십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은 바토라 로스트 헤이븐입니다. 지구를 구하기 위한 장대한 모험을 그리고 있는 액션 알피지로 태양과 달의 고대의 힘을 적절히 사용해 나가며 다양한 퍼즐을 해결하기도 앞을 가로막는 적들과 보스를 상대로 멋진 액션도 펼치며 이 세계의 고대 비밀을 밝혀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은 스토리를 풀어헤쳐 나가며 다양한 선택의 갈림길에서 결정을 해나가야 되는데 그에 따라 다양한 멀티 엔딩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hack and slash 느낌이 나는 게 액션이 시원시원해서 재밌을 듯하네요. 바토라 로스트 헤이븐은 시월 이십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와우! 이 게임 드디어 드디어 출시가 확정이 되었네요. 사실 유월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출시일이 지연되며 언제 출시될지 기다렸는데 다음 달 출시가 뜹니다. 바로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이네요. 플스포로 처음 출시되었을 당시 가히 최강의 게임으로 손꼽히며 많은 유저분들에게 만족감을 주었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매우 훌륭한 스토리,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퍼즐, 거기다가 아주 기가 막힌 그래픽 연출까지 정말 강추드리는 게임이니까 꼭 한 번씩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은 시월 이십일 스팀과 에픽게임즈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이 게임 역시 정말 많은 분들이 피씨로 출시되길 바라고 또 바랬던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 개인적으로도 인생 최고의 턴제 알피지로 꼽는 게임 바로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입니다. 메인 스토리만 따라가도 백 시간을 훌쩍 넘겨버리는 기가 막힌 볼륨의 스토리가 재미없냐? NO! 아주 훌륭해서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고 나름 캐릭터들 하나하나의 매력도 통통 튀는 편이라서 정말 그 백 시간이 아깝지 않은 꿀게임이었네요. 정말 꼭 해보시길 바라는 타이틀로 저는 일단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다시 구매를 해야겠습니다. 후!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은 시월 이십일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다음 신작 게임은 스콘입니다. 아, 먹는 스콘 아닙니다. <laughs> 죄송해요. 암튼 스콘은 아주 징글뱅이스러운 악몽 같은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일 인칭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아무도 없는 단지 나 혼자 남아있는 이 고립된 우주에서 비선형적으로 연결된 다양한 지역들을 탐험하시게 되는데요. 와, 진짜 이런데 홀로 버려졌다고 생각하면 진짜로 그 자리에서 울면서 오줌 질질 쌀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알아주는 겁쟁이라서 흑. 암튼 스콘은 시월 이십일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이네요.
Involves manipulating the weather to blast through the city.
다음은 고담나이트입니다. 삼 인칭 open world, 음, 반오픈월드, 음, 액션 알피지 타이틀로 배트맨이 죽고 난 후에 고담시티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게임이네요.
Important goal for Gotham Knights is that players can play all heroes either solo or in two-player co-op.
배트걸, 나이트윙, 레드후드, 로빈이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이 어두운 범죄의 온상인 고담시티를 탐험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 인 co-play도 가능해서 다양한 캐릭터를 원하시는 대로 조합해서 더욱 신명나는 모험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Marauders have access to Justice League Satellite, short-range teleportation.
근데 사실 저번에 공개된 데모 플레이 영상이 생각보다 큰 아쉬움을 남겨두어서 일단 출시 후 반응을 살펴봐야겠네요.
Now that door we're back to some more familiar
고담나이트는 시월 이십이일 스팀과 에픽게임즈에서 발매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현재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네요. 바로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입니다. 여러분은 아주 치열하고도 잔인한 중세시대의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 그 속에서 패권을 차지하고 승리를 거머쥐어 여러분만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시면 되는데요. 샌드박스 형식의 세계관에서 펼쳐지는 싱글 플레이 모드로 여러분만의 아주 재미난 경험을 즐겨볼 수도 있고, 멀티플레이 모드에서는 소규모 전투부터 시작해서 대규모 공성전까지 아주 피 튀기는 중세의 전쟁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역시 이런 중세 게임은 공성전이 꿀잼이죠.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는 시월 이십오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Diplomacy.
다음은 엄청난 기대를 받고 있는 패러독스표 신작 전략 게임이네요.
But you can decide when push comes to shove.
바로 빅토리아 쓰리입니다. 천팔백삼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육 년까지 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여러분은 전세계의 수십 개의 국가를 한번 이끌어볼 수가 있는데요.
Here you write the stories, and over time, the history of your world will be carved into the map.
농업이든 산업이든 평화주의적이든 뭐든 다 차지해버리는 정복자든 여러분들의 성향에 맞는 자신만의 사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What will your society be like?
사실 이런 전략 게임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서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재미를 전혀 느낄 수 없지만, 혹시나 딱 자신의 코드와 맞아떨어지는 그 순간 잠은 닫았다고 보셔도 좋겠죠?
What is the sound that will echo over continents and be heard over the noise of time as you create your grand tomorrow?
빅토리아 쓰리는 시월 이십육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꽤 흥미롭게 생긴 생존 호러 게임인데요. 바로 시그널리스입니다. flashcam 방식으로 풀어나가는 서바이벌 호러 방식의 게임으로 여러분은 에스터라는 이름을 가진 안드로이드가 되어 우주선 내 실내를 탐험하며 퍼즐도 풀며 괴물 새끼를 대굴박엔 헤드샷도 갈겨주며 게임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뭔가 레트로풍의 그래픽이 과연 무서울까? 라는 생각도 들지만 다양한 효과와 연출들이 적절히 조합되어져 우리들의 심장을 움켜쥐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하네요. 시그널리스는 시월 이십칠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스타오션 더 디바인 포스입니다. 스타오션 시리즈의 정식 여섯 번째 타이틀로 음 진짜 오 편이 너무나도 최악 중에 최악이라서 육 편은 잘 나오길 기대했었는데 대충 체험판 플레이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보아하니 역시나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더군요. 아무래도 캐릭터 모델링부터 뭔가 잘못되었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전투 시스템 하나만큼은 뭔가 화려해 보이고 제 스타일이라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도 오늘 생각난 김에 데모판 한번 살짝 즐겨봐야겠네요. 스타오션 더 디바인 포스는 시월 이십팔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다음 게임 역시 많은 바빌리지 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아주 기대되는 타이틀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골드 에디션입니다. 사실 골드 에디션이라 뭐 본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윈터즈 익스펜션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네요. 그럼 새롭게 추가되는 윈터즈 익스펜션 디엘씨 내용을 살짝 보자면 티피에스 모드, 즉 삼 인칭 모드, 그리고 세 명의 playable 캐릭터가 추가된 The Mercenaries Additional Orders, 마지막으로 에단의 딸 로즈의 성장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신규 스테이지 Shadows of Rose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추가 사항들이 다 너무 흥미로워서 큰 기대가 되네요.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골드 에디션은 시월 이십팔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와우! 이 게임 역시 엄청난 기대작이죠. 바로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 이천이십이입니다. 사실상 거의 리부트급의 작품으로 리마스터링 타이틀이랑은 다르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손꼽는 최고의 에프피에스 게임 중 하나인 타이틀이라서 저 역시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물론 제 에임 실력은 개똥이지만 말이죠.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는 시월 이십팔일 스팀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스팀과 에픽게임즈에서 출시 예정인 게임 소개해드렸는데요. 확실히 대작 게임들도 엄청 많고 나름 꽤 재밌어 보이는 에스알피지도 많이 출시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임은 어떤 게임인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뿅. 뿅.